구독은 공짜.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또 <laughs> 많이 덥지요? 내가 시원하게. 오늘도 또 한번 가볼까? 가봅시다, 피디님. 히히. 나물신봉창이라. <laughs> 어휴, 어휴.
선생님, 오늘도 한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분의 사주를 보시고 운기, 뭐 건강, 그리고 뭐 흐름들, 뭐 그런 것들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1971년
오케이. 71년생.
10월 30일생 남자입니다. 음력 9월 12일입니다.
보자. 9월생이라 71년 55세 돼지네. 응? 어휴, 어이구. 55세야 돼지야. <laughs> 나물신봉창이라. 올해 이분은 자칫 잘못하면 앞도 캄캄 뒤도 캄캄. 인간 사회나 올해는 말도 입도 소리도 줄이라. 조심해라. 잘못하면 관재, 구설, 소송, 시비, 다툼, 구설 이런 게 지금 다 들어와. 에이? 안 좋다. 근데 와 이리 운기 기운들이 흐름들이 살벌하노. 좋게 좋게 밝게가 들어오지가 않는다. 이 사람은 탁하다. 피로 말하자면 피에 찌꺼기가 많다. 탁하다 이 말이다. 원래 욕심도 많아라. 나가 갖고 있는 꿈도 야망도 있어라. 이래가지고 한 번은 못 먹는 감도 찔러라. 한 번은 일밖에 세워라. 한 번은 해내라. 일구라고 돼 있거든. 이 사람은 55세에는 이 사람도 사주는 독불장군 독불사주라. 내가 그래도 최고의 최상이 돼야 되는 사주고 이렇거든요. 이 사람은 55세에 올해는 덜 삼재가 들어있어서 조금 인간 사회나 내 신변이나 내 가족사나 타인 지인 간의 인간사라 그러죠. 이런 것들이 조금 갱기고 힘이 들고 구설이나 좀 안 좋은 수는 있긴 해도 잘하고 치고 나가고 이 사람의 어변술이나 머리에 갖고 있는 지식이나 이런 창의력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뛰어나다. 이래서 독창적인 게 많고 그래서 손재주 남달리 남달라라 이렇게 했거든. 55세야.
오, 근데 사주의 흐름 기운이 안 좋다는 거는 어떠한 이 사람의 집안의 조상의 영가가 기운이 조상이 이렇게 길닦음이 막혀가지고 안 좋아서 이 사람 이 사주 자체는 좋은데 막힐 수도 있는 것이고, 그래서 안 좋은 기운으로 내가 처박을 수도 있는 것이고, 이런 거를 기운이 좋다 나쁘다고 우리가 판단을 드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현재는 감투서고 빛을 안고 내가 뭔가 최고가 된다 해도 잘못하면 나락으로 처박는다, 꼬로박는다 이런 게 지금 들어오는 형국이 들어와. 감긴다 자칫 잘못하면. 그래서 어허이 탈도 많고 탈도 있으라 말도 많아라 뭐지 자꾸 이런 게 들어오고 이러는데, 그러고 이 사람 사주에는 내가 뭔가를 사람들을 우리가 뭔가 말하면 만군사를 거느린다 이카제. 이 사람 사주의 자체에도 원래는 뭐 학교를 가도 교장이 돼야 되고 선생이 돼야 되고 많은 학생을 지도하고 거느려야 되는 사주처럼 이분 자체 사주에도 그런 사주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천하 만 중생을 거느려야 되는 사주 팔자가 앉아 있어. 그래도 문필로 원래는 감투나 학자나 벼슬 문필로 문장으로 묵고 살아라 이랬거든 이 사람은. 근데 자꾸 뭔가 모르게 끊긴다, 중단된다, 뭔가가 조금 변화 변동이 들어온다, 가다가 앞에 장애물이 쏜다 온다 이런 게 자꾸 들어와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 사주는 이분은 독창적이고 아주 사주팔자는 강하게 태어났어. 여자로 치자면 치마만 둘러 여자지 남자부처럼 이 사람도 산의 대장부 독불장군이거든. 그런데 조상의 기운에서도 이 사람의 당 사주화하고 조상과 해운하고 자꾸 받쳐. 그러다 보니 내가 아무리 이분이 사주가 참 잘 타고나셔도 안 좋다 이 말이지. 내 타인으로 인해서 지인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군자와 좋은 말을 해도 뒤통수에 뒷말이 오르고 구설이 오른다든지 이 사람 사주 자체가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다. 먹히는 기운, 뺏기는 기운이 그런 기운을 갖고 있거든. 그래가지고 새가 빠지 해도 좋은 결실이 없고, 내 그릇은 있긴 하나 잘못하면 뺏기기도 하고 자리. 그래서 이런 부분 흐름들이 조금 조심을 하시든지 좀 좋지는 않다. 그래서 끊긴다, 중단된다, 무슨 변화, 신변의 변수, 변동이 자꾸 들어와. 이 사람은 있던 묵은 터전에서 새로운 곳으로 다른 곳으로 가야 된다. 이전해야 되고. 그래 쉽게 말하면 내가 살던 집이 있으면 집에서는 이제 임기가 다 끝나가지고 다른 새 집으로 다른 곳으로 다른 명당으로 터전으로 이사를 가가지고 살면은 새로운 뭔가의 기운과 운기에서 내가 다시 뭔가에 오른다. 이런 게 새로 일어난다. 이런 게 들어오지. 그 자리에 머물러가 있어 갖고는 오로지 나가볼 때는 손해 손실 크게는 빛을 못 본다요. 힘들다. 이렇게 들어오거든. 응. 왜하면 좋노 싶다. 무엇인데 자꾸 이카노. 이 사람도 한 번은 잘 나가다가도 근데 명예나 갖고 있는 기술 뭐라 하지 학자나 문필로 문장으로 나갔다며 명예 없다. 니는 죽었다 이 말이다. 그런데 나가볼 때는 자기의 사주대로 길을 가지를 못했다. 그러다 보니 나가볼 때는 땜을 해든 명땜을 했다 액땜을 했다 치지만은 근데 이 사람도 또 한 번 또 아픔이 또 온대. 니 아프다. 나가볼 때는 지나간 거는 지나간 것이고 한 번 더 큰 고비고비 죽을 고비 넘어라 했거든. 그런데 한 번 더 또 아픔이 또 온다. 또 조심해리. 아프대. 또 뭐 수술한다 눕는다 돈 깨진다. 이 사람 명간다 소리 또 나온다. 그렇거든요, 사주가. 근데 사람은 성품은 이래 보면은 <laughs> 조금 이 성격이 깐깐한 건 있어도 꼼꼼하고 꼼꼼하다 그래야 되지. 뭔가 계산적이고 뭔가가 이 철 발을 정자를 해야 되나 생각하는 기준이 이 주장이 강하고 그래서 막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학구란 사람이다 이 말이다. 그래가지고 올해는 사람들이 이 흥이 있고 많은 거를 흥아흥아하고 이런 게 있으면은 어쨌든지 여기에서 조금 내가 겸손히 해야 된다. 그래야만이 조금 이득을 취할 수가 있고 요런 부분에 사주를 갖고 있어. 그래서 올해는 조금 자세를 낮춰야 되겠다. 이런 부분이 들어와요. <laughs> 내가 잘 나간다고 해가지고 더 잘 나가게 더 앞장서고 앞서버리면은 패망한다. 이런 게 들어오니까 조금 나가볼 때는 조금 겸손히 하고 자세를 낮추면서 정중하게 조금 이렇게 <laughs> 그러고 많이 웃으래. 이 사람 니는 좀 많이 웃어야 되겠다. 그래야 복을 오는데 복이 들어오고 남들이 길이 따른다. 이렇게 들어와.
자, 그러면 오늘의
또 많이 아팠, 어? 아팠나? 아프나? 응, 아프다 또 아프다 이런 게 들어온다.
사주가 어느 분인지 말씀드리고 또 다른 부분 좀 질문 드려보겠습니다.
어? 머리 아프다. 응. 머리 쪽이 아프나? 뭐고?
1971년 10월 30일 남자분의 사주로 배우 안재욱 씨의 사주인데 지금 앞으로 좀 계속 활동을 잘 하고 있는데 앞으로의 활동에서 조금 더 뭐 걸림돌이나 이러한 부분들이 좀 있을지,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과 정재계 주요 인사들이 모인 국빈 만찬 자리에 배우 안재욱 씨가 초청이 되었는데 그 자리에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도
아, 응? 아, 아, 그 조심해야겠다. 응, 응,
같이 방한을 해서 같이 참석을 했습니다.
음, 아,
지금 주위에 있는 그러한 분들이 안재욱 씨가 저 자리에 왜 갔을까 하고 굉장히 좀 말들이 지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.
그렇겠네. 예, 그래서 좀 구설 인간 사람 말 조심하고 좀 나서지 말고, 응.
그래서 혹시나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얽히게 되었을 때 왜 갔는지에 대해서는 뭐 개인 사정이니까 잘 모르겠지만 얽히게 되었을 때 혹시 뭐 안재욱 씨한테 뭐 다른 뭐 변동사항이 있을지, 아니면 그냥 단순히 그냥 그런 그냥 만찬 자리에 간 것인지 뭐 그러한 부분들도 좀 보고 싶었습니다.
얽히면 힘들대, 시끄럽대. 허허이. 다시 이때까지 히트를 좀 쳤고 또 쳤던 게 잠잠하셨다가 또 이렇게 히트를 칠라 말랑 하는데 또 이 정치 쪽에 얽히고 설키지 마라. 그것도 인간의 잘못은 구설이나 신간 소리거든, 마찰이거든, 충돌이거든. 거기서 오히려 잘못하면 또 손해보고 마이너스 먹고 내가 오르다가도 말하자면은 다시 깔아앉는다, 주저앉는다, 또 앞에 장애물이 온다. 그러니까 뉴스 속보 이래가지고 또 시끄럽다, 말 많다, 탈 많다 말다. 그런 부분이 들어와요. 그러고 이분께서도 제가 볼 때 한 번은 죽은 큰 고비를 넘기셨는데 한번 고비 또 온대, 또 병원 시세 또 진다, 늦는다. 원래 이 사람 이 오빠야도 나 억수로, 억수로 좋아하는 팬인데 좋은 말만 해준다고 해서 신점이 아니니까 나쁜 건 참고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살펴서 이렇게 잘 살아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건강상에 또 유념하시고, 또 한 번 더 이렇게 온다, 아픔이 온다 하니까. 그러고 어디 지금도 이래 보니까 좀 아픈 데가 있다. 혈기가 도는 혈기가 맑지가 않다, 이 사람은. 그래서 오빠 나 좋아하는 팬이기 때문에 오래오래 건강하게 무대 활동 많이 많이 좋은 무대 활동에 서주시고, 얘든지 노래도 잘 부르고 연기도 잘하고 <laughs> 춤도 잘 추고 연극도 잘하고 뮤지컬도 잘하고 오만 것 다 잘한다 이가. 근데 학자나 글로 지식, 근데 머릿속에 있는 책 머리는 많아서 정치계나 예를 들어 이제 문필 문장으로 이렇게 선생이나 교수 이런 걸로 갔더라면은 이 사람 이미 갔다. 맹이 없어. 북마산청 갔고 아기 때 어릴 때 쉽게 말하면은 명신으로 가라앉겠나. 그래서 맹은 때문에 했다 해도 지금 또 한 번 더 초년 중년에 말년 중년 말년에 또 고비가 또 온다 하니까네 60 안 돼서 이쯤 저쯤에 조심해야 된다. 56세 내년 후내년 이쯤 저쯤에 조심해야겠어. 그래서 그 고비만 잘 넘기셔라 그러거든. 그러고 나면 괜찮다. <laughs> 그러고 만인의 꽃이고 잎이 되라 캔 사주, 만중생 만 앞에 무대에 서는 게 맞거든요. 만인의 꽃이 되고 잎이 돼야 되는 사주. 그럼 뭐 제대로 잘 하시고는 계세요. 근데 정치 입지 조건으로 관련 그쪽으로 연관성을 둔다든지 요런 거에는 조금 피했으면 좋겠어. 조금 소리 나든지 안 좋거든 사주가. 좋다가도 날개 줄기가 날개가 다시 꺾어진다 이 말이다. 추락한다 이 말이다. 그거만 참고 잘하면 괜찮다. 괜찮대. 그래서 오늘도요 <laughs> 너무 반갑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마무리 잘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구독은 공짜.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.